존세입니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좀 안 눌러주셔서 많이 섭섭합니다. 섭섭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구독과 좋아요 잘 좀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에다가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계속해서 오늘 정말 중요한 핵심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번 1월 31일 금요일까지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2월 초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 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받아보시면 진행 스케줄하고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 있을 겁니다. 그대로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따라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즘 박스권 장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셔서 이 기간에 특별하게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1월 31일 금요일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바로 신청해 주셔야 다음 주에 바로 진행 처리해드리니까 꼭 보내셔가지고 좋은 수익, 좋은 자료 가져가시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010-7676-4223번호로 공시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바로 어떤 종목인지 매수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수주 공시로 수익 봤던 종목은 바로 유한양행이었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1차 타점을 잡아드렸죠. 여기서 두 번의 매수 10% 10% 두 번에 나와서 매수가 들어왔었고 93,000원에서 95,000원의 평단가를 만들어드리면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면서 40%에서 60% 수익을 봤었고요. 다시 한 번 더 눌림목에서 2차 타점 잡으면서 비중 20% 들어갔었고요. 최근 16만원 최고점을 찍었을 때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면서 2차 타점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수주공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모을 수 있게끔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이런 식으로 실제로 캡처를 한 겁니다. 보시기 편할 수 있도록 캡처를 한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문자 메시지로도 매수 매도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날 종목, 수익 나고 있는 종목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호로 보내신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야, 나 이 정말 이 번호로 보내기 어려워, 못 보내겠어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넘어가시게 되는데요. 1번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메시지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시기 때문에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2번 링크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 요청까지 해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요. 들어오셔서 종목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화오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일단은 한 해 이 첫 거래일 한화오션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줬고요. 1.2% 상승하면서 37,800원에 마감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한번 체크포인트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마이너스 0.42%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0.73% 상승, 양시장은 양매도 흐름이 5,300억 정도 넘게 나와줬고요. 선물시장 하방이었고 달러 선물 매수 유입 들어줬습니다. 선물과 선물시장은 좋지 않았고요. 이 와중에 한화오션은 플러스 1.2% 정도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프로그램 매도는 85,000 정도 나와줬습니다. 이 개인들의 수급 자체는 오늘 매도 포지션이었고 외국인들은 소량 매도 포지션이었으면서 기관들은 이제 투신과 연기금 쪽에서 비중 확대 포지션이 좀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선 관련된 부분에서 이 리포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트럼프 취임 이후 한국에서 이 협업을 하고 협력을 할 수 있을 만한 키워드 자체가 이 구조적으로 결국 이 조선 쪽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트럼프를 직접적으로 언급해 나갔으니까. 그러면 한화오션 또한 마찬가지로 구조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을 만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이제 기업분들이 이번 턴에 조정을 마무리 해나가고 재차 한 번 더 반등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결국 이게 그 LNG 관련 기대감을 올라가는 게 아니죠. LNG 관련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MRO, 그 조선 협력 이쪽 그 분야에 대한 모멘텀이 사실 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도 현재 뭐 그 한화오션 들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큰 무리 없이 여전히 홀딩 포지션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게 구간에서는 이 앞 구간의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보이지만 그 매물대 구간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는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앞 구간에서 4만원 미만의 가격 구간이 굉장히 많은 이제 개인 투자자 물량이 있을 것이고 물려 있을 겁니다. 이 구간에 돌입을 했다라는 것은요, 그 물량이 나와줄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 물량이 나와주면 1, 2, 3, 4거래 정도 됐는데 4거래차가 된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구조적으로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요? 이거는 그 개인들의 그 물량 자체를 다 받아주고 소화시켜주는 그만큼 매수 유입도 같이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은 일단 뭐 일봉 기준으로든 주봉 기준으로든 굉장히 똑똑한 그 스마트폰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유의미했었던 이제 그 구간이 4천억, 7천억 이상 터져주는 흐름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매물 소화하고 23년 전 있었던 44,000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라가기 위한 일련의 액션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제가 앞구간 신고했었던 44,000 구간 돌파한다라고 말씀드렸을까요? 안 드렸을까요? 이 부분은 돌파하는 게 전혀 어려운 구간이 아니다. 아주 쉽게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외국인 기관들이 어떤 모멘텀을 기반으로 어떻게 주가를 끌어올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구간인 것이지 그 구간을 돌파한다는 개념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 앞 구간 매물대 구간인데요. 이 음봉 구간에서 5만원과 55,000원 구간의 그 갭 구간도 있어요. 굉장히 어쨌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 중 하나다. 그리고 이제 그 오늘 로봇 관련 이제 그 기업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줬었고, 로보 관련 말고는 이재명 테마 정도 강세 흐름을 보여줬는데 단순 테마일 뿐입니다. 결국 섹터를 타고 움직여주는 것은 조선 쪽이 주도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 생각을 하고 여전히 조선 사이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 한국이 드디어 이 수천억대 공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부분들 제가 계속해서 미리 드리고 있으니까 이래 받으셔가지고 수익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조선생 상단에 보시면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로 한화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과 특별한 이슈, 비공개 이슈를 먼저 이제 선점하게 되면 그 부분을 먼저 보내드려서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한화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날이었죠. 이날도 제가 미리 타점 드려가지고 지금 한 8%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 있으신데요. 아직 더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아직 매도 사인은 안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매수 타점 드릴 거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한화라고 보내셔가지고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공지사항과 삼성전자가 2,000원 이상 매집한 황제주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단기적으로 볼 때 좋은 종목들 제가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참고하신 다음에 다음 투자 좀 적용을 해보시면 정말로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9시에 딱 땡하자마자 매매를 할 수 있냐 없냐 여쭤보고 싶은데요. 제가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을 하고 시장의 동향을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그 무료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매매할 수 없으신 분들이랑 이 종목의 성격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납니다. 일단 단타할 때 유리한 종목들, 그 매수가 들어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분들에게 공유해드려야겠죠. 그리고 난 중장기 짧게는 일주일 정도 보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급매수가 들어온 종목이 아니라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는 자리가 좋은 종목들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투자 성격에 맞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여쭤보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만 시청해주시면 누구든지 무료로 전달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시초가 매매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숫자 1번을 메시지로 전송해 주시고요. 나는 땡 하자마자는 조금 부담스럽다, 출근 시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2번을 메시지로 전송해 주시고요. 숫자 2번 번호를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것을 보내주시면 조선생이 이 시장의 대장주 하나를 무료로 하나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한 자문 인력입니다. 펀드 투자 권유, 그리고 증권 투자 권유, 파생 상품까지 다양한 상품을 여러분들에게 권유할 수 있는 전문적인 자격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유튜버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 더 좋은 정보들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곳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는 문자를 보냈는데 답변이 안 오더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다른 구독자분들 겹쳐서 누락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나는 진짜 안 온다라고 하시면 다른 번호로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보낼 때는 제 시도라고 보내주세요. 다시 보내시면 아, 다시 보내셨구나 라고 생각해서 더 디테일하게 챙겨드릴 거니까 다시 보낼 때는 제시자로 꼭 붙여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매를 할 수 있으면 숫자 1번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시초가 매매 어렵다라고 하시면 2번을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시면 감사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대장 종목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전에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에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